이천십칠 년 정유년 새해부터 우리지역에선 달라지는 것이 많습니다. 실생활에서 달라지는 변화를 김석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정유년 대전의 가장 큰 변화는 십팔 년 만에 시내버스 증차입니다. 인구는 만 명이 넘지만 버스 노선이 단 하나뿐인 노은 삼 지구와 관저 죽동 도안 지역에 시내버스 쉰한 대가 추가로 투입됩니다.
신규 주택단지라든지 계룡로, 계백로 같이 출퇴근 시간에 버스를 못타는 사례가 발생해서 버스를 증차하게 되었습니다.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이용해 가까운 곳에서 차를 빌리고 반납하는 카셰어링 제도도 도입됩니다. 또 삼월부터는 사고 위험이 높은 대전 동구의 홍도육교를 철거하고 경부선 철로 아래 왕복 육 차로의 지하도를 건설하는 공사가 시작됩니다. 공사가 시작되면 이 구간 통행이 통제되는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완공될 예정입니다. 근대 건축물인 충남도지사 공관과 관사촌을 리모델링해 문화창작촌으로 조성하는 사업도 본격화됩니다. 관사 간 정원도 연결해 도심 속 힐링공원과 시민창작관 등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대전 지역 초등학생 무상급식 단가가 이천팔백오십 원으로 현행보다 오백 원 오르고 중학교 삼 학년 무상급식도 첫 시행됩니다. 단계적으로 시행돼 이천십구 년이면 중학교까지 전체 무상급식이 이뤄집니다. 충남에선 다자녀 교육 비용을 줄이기 위해 교육청에서 셋째 아이부터 유치원에서 고등학교까지 수업료와 입학금 등 학비를 전액 지원해줍니다. 또 현재 중학교 이 학년생들은 고입 선발고사가 폐지되고 내신 성적만으로 고교에 진학하게 됩니다. 이 밖에 안면도 꽃지지구 개발 사업도 상반기 사업 착공에 들어가 호텔과 콘도 등 조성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티제이비 김성민입니다.